네, 안녕하십니까. 아, 요번에 그 한국형 ARPA-H 추진단장을 맡게 된 선경입니다. 오늘 이렇게 유튜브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한국형 ARPA-H 다르파형 사업이라고도 그러고 우리말로는 혁신도전형 국가 알앤디 사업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건의료 바이오헬스 산업은 국가의 삼 대 전략사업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시스템 반도체, 미래형 자동차, 바이오헬스를 빅쓰리라 그러고 요거를 데이터, 네트워크, 인공지능이라는 방법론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에스 경제를 지향한다라는 큰 틀 속에서 국가 알앤디가 방향성을 잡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바이오헬스가 우리나라를 먹여 살렸던 아이티 산업을 대체해서 포스트 아이티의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은 지는 정권과 상관없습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진보와 보수와 상관없이 지난 정부에서도 바이오헬스를 제이의 반도체 사업으로, 어, 위치를 하겠다고 선언을 하셨고, 그것에 따라서 관계부처 합동 전략이 나왔고 바이오헬스 산업 얘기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역시 동시에 바이오헬스를 제이의 반도체 사업이라고 선언을 하셨고, 이것에 따라서 역시 전략이 다시 만들어지고, 여기에 하나의 특징은 디지털이라는 용어가 들어갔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우선 상위계획, 아르파에이치는 하나의 사업이고 이것보다 국가의 상위계획에 보건의료기술 육성 기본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이걸 총괄위원장을 해가지고 작성을 했는데요. 우리나라 과학기술은 과학기술 기본계획이 최상위 계획입니다. 그 밑에 보건의료 육성, 기술 육성 기본계획, 그리고 생명공학 육성 기본계획이라는 걸로 크게 나눠지기 시작하는데, 어, 이게 가장 늦게 생겼기 때문에 오 차, 사 차, 삼 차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정권이 바뀌면 오 년간 하는 전략을 만드는 사업이라고 기본계획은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보건의료 육성 기본계획이 올해 이제 요번에 삼 차 년도 했는데, 지난 과거의 일 차, 이 차는 이천십삼 년도 일 차에서는 건강 알앤디, 이게 화두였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알앤디는 보건의료 기술을 혁신하겠다는 게 그 당시에 화두였었습니다. 요번에 제가 총괄위원장을 하면서 그럼 삼 차 기본계획의 화두를 무엇으로 할 건가, 그러니까 다 모여서 한번 고민을 해봤었습니다. 그러는 과정에, 어, 이천십이 년도 삼성경제연구소에서 헬스케어 패러다임이 헬스케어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 패러다임으로 바꿔왔다, 발전해왔다라는 제시를 했었고, 그래서 현재는 이 점 영에서 삼 점 영 사이 정도에 걸쳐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시대다라고 얘기를 했던 게 십 년 전입니다. 근데 이때하고 비교해서 지금 보시면은 건강 수명, 질병 치료를 단계를 지나서 건강 수명, 건강하게 얼마나 오래 살 것인가 하는 쪽으로 넘어가는 걸로 헬스케어가 넘어가는데, 어, 제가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은 포스트 코로나라는 것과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새로운 문명의 변화의 시기에 맞춘 새로운 헬스케어 사 점 영 패러다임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고 한번 제안을 해보고, 그것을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이 안에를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복지부나 우리 진흥원에서 제안을 저희들한테 아이디어를 내기는 헬스케어 사 점 영을 건강 경제로 한번 해보면 어떻겠느냐. 그러니까 이 헬스케어 산업이 미래 성장 동력이니까 우리가 이걸 가지고 국가의 먹거리 사업으로 간다는 경제를 한번 포지셔닝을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물론 경제도 중요한 요소이긴 하나 이걸 너무 그쪽으로만 바라보는 거는 건강이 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하기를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헬스케어 사 점 영을 건강 평화라는 메시지를 한번 가보자. 이것의 근거는 뭐냐 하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건강과 평화라고 하는 백서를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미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때 당시 코로나가 한참 심하고 있을 때인데, 그때 당시 보니 건강의 문제가 개인의 문제가 아니더라는 거죠. 어느 한 나라의 경제, 산업, 정치, 문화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제적으로는 건강 불평등 문제가 심각하게 작동을 했습니다. 돈이 있는 나라와 잘 사는 나라와 못 사는 나라, 한 지역 내에서도 사회 계층에 따라 가지고 건강에 대한 혜택이 완전히 달랐던 거죠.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그런 것이 국제 간의 건강 평화에도 영향을 미친다, 건강이라는 것이. 그래서 건강이 개인의 이슈에서 국가의 이슈를 넘어서 글로벌한 이슈로 넘어간다라고 하는 게 이 백서의 이슈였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것을 건강 평화라는 걸 화두로 가져가면서 대한민국이 세계의 건강 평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큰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화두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육성 기본계획 발표가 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정식으로 건강 평화 시대에 저, 저 진입을 하겠다. 앞으로 오 년 동안의 노력을 통해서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냈고, 과학기술 기본계획의 세부, 그 안에서 이제 세부 영역, 키스텝에서 보고서가 나왔는데, 세부 영역을 의약품 의료기기 외에 아까 말씀드렸던 디지털 헬스케어라는 영역이 하나 새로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전통적인 의약 의료기기로 분산되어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곳이 아이티, 에이아이가 접목이 되는 요소가 디지털 헬스케어의 서비스도 하나의 산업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향후 오 년 동안의 보건의료 분야의 알앤디의 방향을 이쪽으로 가져갈 예정입니다.
다음은 이제 한국형 ARPA-H 프로젝트입니다. <clears throat> 우선 이것을 하기 전에 미국의 다르파 사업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습니다. 다르파라는 거는 원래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르파였습니다. Advanced Research Project Agency. 그랬다가 이것이 국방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defense가 들어가기 시작해서 지금은 다르파, 다르파 하고 있습니다. 다르파 사업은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우주 경쟁을 소련하고 미소 경쟁을 하다가 세계 최초의 우주선을 소련이 먼저 쏴 올렸습니다. 그게 스푸트니크. 그래서 미국 국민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저것 때. 과학기술계의 스푸트니크 쇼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만들어지는 게 아르파였습니다. 그 defense, 국방성에서 하기 때문에 다르파가 됐고, 이것과 관련해서 과학, 교육, 국방 모든 것에 근본적인 혁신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과학 분야에서는 나사가 만들어지고 익스플로러, 아폴로 이런 것들이 계속 따라오기 시작했고, 특히 교육 분야에서는 미국이 그때까지는 응용학문이나 응용교육 쪽에 많이 치우쳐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아니다, 기초학문부터 출발을 해야 된다 해서 기초학문을 중시하고 외국의 인력을 적극적으로 개방정책을 하면서 확보를 하기 시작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여론으로 지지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발을 해서 처음에 아르파로 시작했다가 다르파로 했고, 여기 보면은 과학 중심의 임무지향적 연구개발이라는, 임무지향이라고 하는 말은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를 할 텐데, 어떤 미션이 정해지면 그 미션에 맞는 거를 top-down으로 내려주는 겁니다. 그거를 연구자가 제안을 하는 거죠. 구체적인 사업을. 그리고 정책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초응용 개발 순으로 이렇게 쭉 진행하고 있는데, 그동안은 미국이 응용 쪽에서부터 너무 이 실용화 전략만 썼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기초연구를 중시하고 미션 지향적이다. 여기서 나온 결과물을 민간으로 보내서 스핀오프 전략을 쓴다라는 것이 정책의 특징이고, 가장 큰 거는 국민적인 관심과 지지가 가장 컸던 겁니다. 그 다음에 별도의 연구기관으로 설립을 하는데, 문제는 관료의 간섭을 최소화시킨다는 게 가장 핵심 구조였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나온 사업화 성과 중에 대표적인 것들입니다. 다르파 사업을 통해서 나온 거, 그게 인터넷, 우리 많이 쓰는 윈도우, 이런 게 다 다르파형 사업입니다. 비디오 컴포즈, 구글맵, 시리, 유닉스, 지피에스. 깜짝 놀랄 정도로 이런 것들이 다르파형 사업에서 나왔고, 보건의료 영역에서는 특징적으로 모더나에 대한 투자가 있었습니다. 그때 직원 세 명. 그때 백신은 다른 방식으로 개발을 하는 백신이었는데 엠알엔에이 테크닉을 이용하면은 짧은 시간 내에 백신을 만들어져 있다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다르파가 선택해서 직원 세 명인 모더나 회사에다 투자했다가 요번에 큰 회사로 커져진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what if, 만일에 이럴 때는 어떻게 될까? 이게 이제 질문의 쟁점인데 그냥 what if가 아니라 too big what if에다가 투자를 한다는 거죠. too big이 되니까 당연히 실패할 가능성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대표적으로 다르파형 사업의 특징이 실패해도 좋으니까 이런 거 하라 그러면은 민간은 무서워서 못 들어오죠. 민간 기업은 투자 못 합니다. 겁이 나서. 정부가 대줄 테니 실패해도 좋다. 덤벼봐라라는 거예요. 덤벼봐서 대박 터진 거죠. 한 개라도 터지면. 그래서 이때 얘기한 게 엠알엔에이 테크닉을 이용해 가지고 뭔 일이 생겼을 때 보통은 한 삼 년에서 십 년 걸리는 백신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하는 what if 한 거에다가 투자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런 사업을 발굴해내야 되는 게 이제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미국, 그럼 미국의 ARPA-H는 어떻게 됐냐? 천구백오십칠 년대에 생겼던 스푸트니크 쇼크가 쇼크였는데, 요번에 코로나 때, 이천 년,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터졌을 때, 솔직히 미국은 나라도 아니었거든요. 길거리에 사람이 그냥 죽어가고 쌓이고 미국하고 중국이 사망률의 탑을 찍었잖아요. 두 군데서. 이것이 미국 국민들한테는 제이의 스푸트니크 쇼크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우리하고 달라서 엔아이에이치라는 독립기구가 있습니다. 우리는 열여섯 개 정부 부처가 모든 분야가 다 보건의료 쪽에 개입을 하고 있거든요. 하다못해 국토, 국토해양부도 병원이 있을 정도로 이쪽에 뭔가 있다 싶으니까 그냥 전부 분산이 돼서 들어오고 분산과 중복, 비효율이 그냥 낭비를 하고 있습니다. 부처 간의 경계도 심하고. 근데 미국은 엔아이에이치가 한, 한 개입니다. 저거. 모든 게 저기에 모든 예산이 들어가고 예산의 규모도 우리나라 일 년 알앤디 예산이 삼십 조가 안 되는데 여기 일 년에 오십 조 들어갑니다. 우리는 보건의료 예산이 일 년에 한 삼 조 정도 된다고 보는데 여기 오십 조 쓰는데 단일 가버넌스에 우리가 보건의료 알앤디 얘기를 하면 항상 얘기가 나오는 게 가버넌스 얘기가 나오거든요. 컨트롤 타워가 없다. 각 부처가 다 자기네로 뛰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컨트롤 타워로 가진 엔아이에이치가 우리보다 훨씬 많은 돈을 쓰고 하는데도 이걸 못 막아낸 거죠. 그러니까 엔아이에이치는 risk taking 하는 기관이 아니다. 이런 기관에다 맡겨놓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관료주의를 완전히 배제하고 top에서 그냥 내려보내니까 해봐라. 이게 사업이 ARPA-H 사업입니다. 보십시오. 그때 당시에 건강 여명을 가지고 봐도 한국은 전 세계 일본, 싱가포르, 한국의 top에 들어가 있는데 미국의 여명 형편없습니다. 그러니까 과학기술이 최고고 의료기술이 최고라고 하지만 이 편차가 너무 크고 public health가 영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보건안보지수, 안전지수 이렇게 엄청나게 퍼붓고 있는데 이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데서 문제점이 출발이 된 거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옛날에 스푸트니크 쇼크를 빠져나왔던 DARPA spirit을 헬스케어 알앤디에다가 투입하겠다고 만든 게 이겁니다. 그리고 또 이 바이오 분야는 이제는 미래 성장 동력이기 때문에 국가별로 치열하게 지금 기술 패권 경쟁에 들어가 있고 서로 보안 가지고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파란 게 이게, 이게 중국인데요. 이건 뭐 한 샘플의 예인데 중국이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주, 미국을 추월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미국도 상당히 지금 위기감을 느끼고 있고, 또 하나는 미국에서 연구비 쓰고 미국에 유학 나왔다가 있다가 다 가지고 들어가는 <laughs> 이거 가지고 또 이제 태클을 겁니다. 미국에서. 이런 문제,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바이든이 선거 공약으로 제시한 게 ARPA-H 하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되자마자 바로 기구 만들어 가지고 본인 임기 동안에 육십조 이상을 퍼붓겠다고 열, 열, 약속을 한 겁니다. 그래서 ARPA-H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게 첫 문장에 대통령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 디렉터도 대통령이 임명을 했고 중간에 다 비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육 점 오, 어, 이 billion을, 어, 임기 동안에 투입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현재 지금 들어가 있는 예산이 한 육조 정도가 이미 투입이 됐습니다. 우리, 저, 우리는 지금 십 년에 이조를 요청을 했는데 아마 굉장히 많이 삭감이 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미국의 ARPA-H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이 삼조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예산을 가지고 출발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특히 보건의료 바이오헬스 부분은 죽음의 계곡이 문제가 되는데, 이 부분은 민간이 들어오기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고, <clears throat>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대표적인 예가 이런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개념은 크게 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 극복해라, 이런 거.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Health equity라 그러거든요. 이걸 갖다가. 예를 들어서 뭐 암을 정복하고 감염병, 알츠하이머 이런 거를 해결하는 건 좋은데, 이거를 해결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빼기 위해서 코로나가 또 터졌다. 백신을 개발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갔으니 백신 하나에 십만 원씩 받고 놔줘야 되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돈이 있는 사람은 혜택을 보고 돈이 없는 사람은 죽어야 되고 하는 문제가 바로 중요한 게 공평하게 혁-, 혁신의 혜택을 받아야 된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high risk high return, 뭐 굉장히 실패할 가능성은 높으나 성공만 하면 대박이 터지는 그러한 사업에다가 투자를 정부가 해줄 테니 덤벼봐라. 실패해도 좋다. 그래서 다르파 사업의 성공률은 십 퍼센트가 안 된다고 그럽니다. 성공할 거는 이런 데 오는 게 아니라 다른 사업이나 기업이 하라는 거죠. 그거는. 그래서 이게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그 백악관에서 그 소위 이쪽 분야의 오피니언 리더들이 다 모여가지고 미팅을 끝나고 나서 세 가지를 발표했는데, 이거는 극복해야 될 질환들이겠죠. 그다음에 이거 역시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었습니다. 의료의 접근성, 형평성. 그래서 그 구조는 독립부서로 돼 있고 엔아이에이치에 포진은 하지만 엔아이에이치에 보고는 안 하게 돼 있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한번 물어봤거든요. 저 디렉터한테. 너는 결재를 쉽게 말해서 결재를 받느냐? 아니, 안 한답니다. 복지부 바로 보고하고 바로 저 브이아이피로 올라간다고 돼요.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제 저는 요번에 이제 총괄 디렉터가 됐는데 제일 중요한 핵심은 이 사람들입니다. 분야별로 이 사람들한테 전권을 주게 돼 있어요. 첫 번째 이제 외그레진이라는 분인데 뭐 이름을 찾아보니까 이게 뭐 폴란드 아니면 헝가리 계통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원래가. 그래서 모든 것을 최소의 관, 관료 좀 개입하지 말라는 겁니다. 알아서 맡겨 놓으라는 거죠, 거기서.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면 아르파에이치의 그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렇게 미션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미션이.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의 앞에 탁 두 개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대통령 얘기가 나오고 디렉터 얘기가 나오는데 디렉터가 쓴 문장의 첫 문장이 아르파에이치는 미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거라는 겁니다. 명쾌합니다. ARPA-H serves the American people이라고 분명하게 나옵니다. 세계 평화, 세계인을 위한, 물론 좋은 얘기인데 자국민의 보건 안보를 해결하는 거를 해, 이 난제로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난제 해결, 국민의 보건의료의 보건 안보를 위협하는 대응하는 것과 high risk high level reward를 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의료의 형평성. 그래서 공평한 혜택과 health equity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론으로서 혁신적인 접근론을 하라. 이 세 가지가, 이 슬라이드가 미국의 아르파에이치의 가장 핵심적인 슬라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피엠 중심으로 운영을 해라. 그래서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자국민의 건강 안보를 위협하는 국가적 난제를 최대한 시간에 극복해랍니다. 여기서 그러면 중요한 거는 자국민의 건강 안보를 위협하는 국가적 난제가 뭐냐라는 정의가 먼저 필요하겠죠. 이런 거를 하는 게 ARPA-H 사업이 되겠습니다.